이놈이 오래전부터 저희 방에 있었던 놈인데 엄청 커졌어요. 저는 파리랑 모기만 죽이거든요. 아, 아 그리고 그 콩벌레, 그리고 거미는 안 죽여요. 근데 이놈이 아저씨 집에서 방에서 기생을 한 달 이상 했는데 뭘 먹고 이렇게 컸는지는 모르지만 아저씨랑 많이 친해졌어요. 많이 컸네요. 정말 쬐끔했거든요. 그러려다 말년이에 하고 아예 애기였을 때는 안 찍어놨는데 정말 많이 컸어요. <laughs> 이놈은 어두운 데로만 다니니까 아저씨한테는 전혀 해를 주지 않아요. 아저씨가 한번 건드려 볼게요. 어두운 데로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귀여워요. 저놈이 아저씨 손등에 올라오고 아저씨 다리나 몸 위에 올라와도 아저씨한테 해를 끼치지 않거든요. 여기는 상림공원입니다. 상림공원. 함양에 있는 유일한 공원이죠. 약수터 왔어요, 지금. 요양보호사 아주머니가 약수물 들어가셨습니다. 여기는 지금 공사 중이고, 올해 산삼축제 구월 달에 할 예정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내년으로 연기됐습니다. 상당히 큽니다, 여기.
공기가 좋아요, 여기는. 왜 그래, 주니어? 복순아, 주니어, 조용히 좀 해. 복순아, 우산 걷어줄까? 비 그쳤다? <laughs> 에이, 새끼. 아저씨는 물을 워낙 많이 먹어서 땀을 많이 흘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밥 먹을 때, 밥은 하루에 한 끼 딱 먹는데, 밥 먹을 때 차가운 물을 말고 거기다가 얼음을 이렇게 둥둥 띄워서 먹어요. 어, 젓갈, 김치 두 가지 훌륭하죠. <laughs> 이렇게 먹어요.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서 매일 이렇게 먹진 않고 겨울에는 좀 잘 먹는 편이에요. 겨울에는 덥지도 않고 귀찮지도 않아요. 그냥 만들어 먹으면 되거든요, 반찬을. 근데 여름에는 반찬 만들어 먹기가 정말 덥거든요. 여기가 샌드위치 반내니까 엄청 더워요. 그래서 이렇게 시원한 걸로 먹어요. 여름에만요. 아저씨는 커피가 거의 주식이에요. 어, 믹스커피도 엄청 먹고 원두도 한 박스씩 해놓고 먹어요. 중독자는 아니고 매니아예요. 어, 베트남에서 새로운 커피가 나왔다 그러면 한 박스씩 보내라 그래서 이렇게 여름엔 냉커피로 또는 온커피로 그렇게 먹어요. 하루에도 한 다섯 잔, 여섯 잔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아, 요즘은 더 마시는 것 같아요. 편집하는 거를 좀 배우고 있거든요. 아, 수입이 만약에 돼서 아, 액션캠이나 이런 걸 하나 장만하게 된다면 연습을 좀 해야 되겠죠?